맨투맨 최현진.
오늘도 손님을 만나러 가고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운전을 하고 계세요. 맨투맨에서 이제 같이 일을 하시게 됐어요. 유튜버로 이제 활동을 하셨는데 중고차 카제트라고 아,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차차차에서 공식 딜러로도 활동을 하셨고 이번에 상도 하신 딜러 분입니다. 저희랑 이제 어떻게 좋은 인연이 돼가지고 맨투맨에서 이제 일을 하시게 되셨잖아요. 김 팀장님, 소감이 어떠세요?
네네.
같이 일을 하시게 됐는데.
아, 원래는 혼자서 항상 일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팀적으로 다 같이 움직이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다시 이제 사회생활하는 기분이 듭니다. 맨투맨이 제일 잘 되잖아요. 유튜브 채널의 상에서도.
네.
저도 물론 그걸 보고 따라는 했지만 아, 여기 맨투맨 대표님들하고 여기 지금 박 부장님 하루 같이 이렇게 일을 해봤는데도 아, 정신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바쁩니다.
<laughs> 네. 저희가 이제 그 카제트도 봤어요. 차량을 근데 잘 보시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또 이제 자동차과 나오셨다 그래서 팀으로 됐으니까 같이 이제 배울 점도 배우면서 오늘은 같이 나왔어요.
아, 네네. 네네.
이렇게 이제 김 팀장님이랑 이제 저랑 손님을 오늘은 같이 이제 보러 가고 있고요. 고객님한테 좋은 차량 골라드릴 수 있도록 차량 꼼꼼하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빨리 가시죠.
네.
이제 고객님 만나기 직전인데 좀 기분이 어떠세요?
설레죠? 항상 고객님도 오시기 전에 오늘은 또 이렇게 어떤 차를 또 잘 골라 드려야 되는데.
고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뒤에 타시면 돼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laughs> 이 사원증이랑 여기 있는 제 정보랑 맞는지 안 맞는지만 봐주시면 돼요. 수원 지역만 보는 게 아니라 경기도 지역으로 논 다음에 좀 포괄적이게 한번 봐드릴 거고요.
네.
일단 케이 파이브로 해서 무사고 놓고 가변등을 놓고 검색을 한번 눌러볼게요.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무것도 체크가 안 돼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영 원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다시 한번 확인을 누르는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 눌러서 여기 만약에 백만 원이든 뭐가 체크가 돼 있으면 당연히 금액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고 오신 차로 해가지고 항상 확인을 도와드려요. 저기 보시면은 쿵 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생, 이건 생활단차가 아니라 충격단차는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범퍼는 한번 교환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게 마모도 선이에요. 여기까지 닮아놓은 교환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남았냐?
음.
이거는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눌러보세요. 손톱으로. 터지나 안 터지나? 안 터지죠?
네.
딱딱하죠? 이게 순정 실링이에요.
네네.
저기 보시면 뭐 붙어있죠?
네.
본넷 위에. 저거는 신차 나왔을 때만 붙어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싸제로 교환이 되면 저런 게 붙어있질 않아요. 옆면이 까져 있는지 안 까져 있는지 보시면 되는데 까져 있나요? 안 까져 있죠. 예. 휀다 교환은 없습니다. 이 부분에 용접이나 그런 자국이 있는지 보셔야 되는데 그런 자국은 없고요. 실하우스 쪽도 보시면 지금 교환된 데는 없습니다. 헤드 쪽은 이쪽입니다. 이쪽에서 누유가 가장 많이 발생돼요. 현대차들은. 이 옆구리 이거 보시면은 볼트 저기 보이시는데 누유가 있나요?
네. 아니요.
검게 묻어있거나 그러지 않죠.
네.
보시면 엔진오일은 교환하셔야 돼요. 예, 검해요.
네, 노란색. 그럼 교환 안 하셔도 돼요. 양도 충분히 있고, 일단 침수나 이런 게 되게 되면 이쪽에 곰팡이가 다 쓸어요.
아,
곰팡이 같은 건 없죠, 전혀. 이 부분이 밀렸는지 안 밀렸는지, 뼈대가 밀려있으면 울퉁불퉁하게 그렇게 나와 있고요. 첫 번째로 이 부분 자체 있죠.
네.
여기에 용접 들어가요. 용접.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스폰 용접 자국 다 살아있죠. 여기를 뜯어보시면 여기, 여기랑 똑같이 뼈대가 나오겠죠. 그 부분이 밀렸는지 안 밀렸는지. 고객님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스폰 용접 자국 다 들어가 있고 여기가 밀렸다거나 그런 느낌 없으시죠?
네.
트렁크, 리어 패널, 뭐 뒤 휀다, 안에 트렁크 플로어까지 깨끗해요. 사고는 전혀 없는 상, 상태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이렇게 스타트 버튼 시동에 순정 내비에 후방 카메라 있고 풀 오토 에어컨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메모리 시트 없죠. 진동이 거의 없죠. 다시 한번 거의 없죠. 투. 느낌은 좀 어떠세요?
어, 예, 잘 나가요.
부드럽죠?
네.
잘 나가죠? 어때요?
미션 좀 깨끗하고 등속 깨끗하고 쇼버 깨끗하고 여기도 등속 쇼바 괜찮고 그 정도예요 지금. 오무기아도 뭐 특별한 거 이상은 없어 보이고.
이제 오늘 차량을 한 대를 봤어요. 두 대 정도 선별해서 와가지고 만약에 이 차량이 마음에 안 드셨으면 바로 인천 지역까지 넘어가서 케이 파이브 차량을 확인하시려 그랬는데 차량을 보시고 선택까지 해주셨어요. 차량은 좀 만족하시나요?
네, 너무 만족스럽고 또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믿을만해서 멀리서 왔기 때문에 주위 친구들한테 꼭 소개시켜주고 싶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차량을 보면서 이제 고객님께서 파노라마 선루프는 꼭 있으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laughs> 이제 그쪽 위주로 찾느라고 좀 이제 예상 금액에서 좀 힘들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이 차량이 있어서 정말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저희 맨투맨 자동차 이제 유튜브 보신 거잖아요.
네.
유튜브 경로는 어떻게 알고 보신 거예요?
어, 평소 자동차 관심 많아가지고 찾아보다가 우- 우연찮게 봤는데 너무 친절히 잘 알려주시고 댓글도 너무 좋아가지고 지켜보다가 찾아오게 됐어요.
네. 네. <laughs> 어떤 게 가장 그래도 타 유튜버랑 또 비교를 또 해보셨는데 좀 믿음이 가서 오셨나요? 그래도?
아, 그 리프트 띄워서 하부도 보여주시고 그다음 자세하게 어떻게 하면 사고 차량인지 무사고 차량 알려주셔가지고 네, 더 믿음 갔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오늘은 어떠셨어요? 그 영상에서 보셨던 저와 아니면 지금 실제로 만나셨던 저와.
아, 영상에는 좀 잘린 게 많았는데 실제로 상담받아 보니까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네. 오늘 이제 새롭게 일하는 이제 김 신장이랑 같이 나와서 일을 했는데 이제 저희 맨투맨 자동차의 이제 새로운 식구인 김 신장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안 보실 거 아니죠?
네, 네.
차 샀다고 이제.
아니요, 아니, 다음 차 끝까지 갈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 맨투맨 자동차 혹시 추천해 주시면 할까요?
네, 멀리서 온 만큼 더 값어치 있는 것 같고 멀리서 주저하지 말고 당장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마무리 잘 되셨으니까 조심히 안전운전 하셔서 가시고 제가 얘기 드린 그 부분만 좀 들, 가셔가지고 좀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자동차 등록번호 적어드린 거고요. 구만 킬로 탄 그 십일 년식의 소나타 이제 로얄 등급 최고 등급 차량 이제 풀옵션 들어가 있는 거 구매하시는 거고, 매매 금액은 구백십만 원. 차량 내의가 확인하셨고 성능 고지 후 출고한다는 거고, 소모품 에이에스 불가, 그다음에 단순 변시 불량 교환 불가 적어드린 거예요. 확인되어서 오늘 날짜 성함 사인해 주시면 돼요.